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가상화폐는 이오스라는 코인입니다. 이오스 같은 경우에는 이 바닥 부근에서 사천 원을 지켜주면서 칠천 원을 돌파를 시도를 했는데 다른 코인들 따라서 하락 조정이 나오고 지금은 육천 원을 다시 한번 돌파를 하기 위한 시도를 하고 있죠. 우선 동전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트론을 선두로 다시 한번 상승의 흐름을 만들면서 돌아가면서 순환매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오스 같은 경우에는 동전 코인은 아니지만 이 차트적으로 보면은 트론 그리고 저스트, 비트토렌트와 비슷한 흐름으로 만들고 있기 때문에 기술적인 단기 반등이 나온다면 육천이백오십 원 부근까지 한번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 여기서 주봉상 흐름으로 보셨을 때 오 주선과 이십 주선을 이탈을 했지만 중요한 가격대에 오천 원을 유지를 하면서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 꼬리를 달고 올라왔을 때는 육천오백 원 부근이 강하게 지켜줘야 되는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월봉상 흐름으로 보면은 다른 코인에 비해서 안정적인 흐름들이 만들어지고는 있지만 여기서 양봉을 세우지 못하고 윗꼬리가 나왔기 때문에 뭐 음봉으로 나온다면은 월봉상 이십월선까지는 조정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러한 흐름들이 나오지 않고 양봉으로 다시 한번 올라온다면은 이오스는 다른 코인들보다 먼저 이전처럼 상승의 흐름을 만들면서 탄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오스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시 육천이백오십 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칠천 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오천오백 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오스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추천 코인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온톨리지가스 추천하고 다음날 백이십 퍼센트 상승. 십이 헌터 추천하고 다음날 백오십 퍼센트, 이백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 에이치엘비 대시세 출발자리 강조.
서전기전은 비중을 늘리겠다. 얘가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되면 여러분들 기분이 좋아요. 돈 번 거예요, 이거는 진짜로. 알에프세미는 일단은 물타기 신호 한번 승부 보자. 우진비앤지도 이 두 가지 종목을 일단은 손절 잡고 일단 물타기 신호를 드렸다는 거. 지금 홀딩 자리.
서린바이오도 지금요 자리가 너무 좋아요. 홀딩할 수 있는 근거가 된다. 쏘면은 또 이렇게 시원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이 애니제닌도 세력들이 아직까지 나간 흔적은 없고요. 이전에 매집했던 그죠 세력들은 여기서 보상을 한번 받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회원 전용 영상 및 기법 강의 등 다양한 혜택을 만나보세요.